算了。
大家好， 갓효정 중국어의 갓효정입니다. 자, 오늘은 핵심 표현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갈게요. 자, 오늘의 핵심 표현. 开除, 开除, 제명하다 라는 뜻인데요. 저는 이 글자를 조금 강조하고 싶어요. 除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뭔가 빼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사 급 접속사 중에 뭘 배웠냐면 除了 A 以外,除了 A 以外, 작지 还也都,除了 A 以外还也都. 자, 뜻은 뭐죠? A를 제외하고 라는 뜻이죠. 여기서도 A를 제외한다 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죠. 자, 이 단어 외에도 오 급 듣기에 나오는 필수 단어 删除, 删除, 프로그램이나 사진을 삭제하다, 문자를 삭제하다 할 때 쓰는 단어죠. 删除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뭔가 빼는 듯한 느낌. 자, 이해되셨죠? 그래서 开除 하면 제명하다. 자, 그럼 제명당했다는 뭐라고 작문할까요? 당하다. 명사에 의해 동사 당하다. 그렇죠. 被 자문 써서 被开除了.被开除了. 어, 나 제명당했어. 我被开除了.我被开除了. 자, 계속해서 사직하다, 해고하다 라는 표현 연결해서 배워볼게요. 辞职,辞职, 사직하다 라는 동사죠. 자, 이 동사는 이합동사예요. 이합동사의 특징은 앞에 건 동사 성분, 뒤에 건 명사 성분이에요. 자, 그래서 辞了职, 사직했다 이렇게 작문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辞了工作, 뒤에 목적어를 바꿔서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해요. 辞了工作, 사직했다. 자, 그 다음에 辞退, 辞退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. 이거는 사장이 사직시키는 거예요. 내가 사직하는 게 아니라 사장이 사직시킬 때 쓸 수 있는 표현. 그래서 老板辞退了我, 사장이 나를 사직시켰다.
老板辞退了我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. 자, 다시 정리하면 내가 사장이 아닌 이상 그만두는 것은 辞职,辞职. 사장님이 사직시키는 거는 辞退,辞退. 자, 그 다음 解雇,解雇 해고하다 라는 뜻이고요. 반대말은 雇佣,雇佣 고용하다. 자, 이렇게 정리하고 오늘 영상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.
同学们，大家拿笔记本把这个抄一下。
얘들아, 抄, 베끼다, 베껴 쓰다. 大家拿笔记本把这个抄一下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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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考试的时候很可能要用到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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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陈小希，请你说说函数单调区间的判断方法。
陈小希，여러분, 이 문장은 아무리 안 들려도 请你说说 땡땡땡땡땡땡 的方法 이 정도는 들려야 돼요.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
请你说说函数单调区间的判断方法。请你说说函数单调区间的判断方法。
请你说说函数单调区间的判断方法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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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你不懂，你还不好好听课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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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你要是我们班的学生，
要是 만약 뭐뭐라면. 你要是我们班的学生。
你要是我们班的学生，
你要是我们班的学生。
早就被开除了，
开除 제명하다. 早就被开除了。
早就被开除了，
早就被开除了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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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你这样的学习，
쌤, 我想上厕所。
我想上厕所。我想上厕所。
화장실 가고 싶은데.
去吧。
去吧. 오빠가 너 살렸다잉.
哎，刚才说到哪了？
哎，刚刚说到哪儿了？
哎，刚才说到哪了？
哎，刚刚说到哪儿了？
哎，刚才说到哪了？
哎，刚刚说到哪儿了？
哦，你这样的学习态度，
老师，我也想上厕所。
쌤, 我也想上厕所了。
我也想上厕所。
我也想上厕所了。
去吧去吧。
去吧去吧。
谢谢老师啊。
谢谢老师啊。
陈小希，你
老师，
선생님, 쌤, 老师。
呃，
뭐라 카지?
那个江晨说他想到黑板上去写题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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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那个江晨说他想到黑板上去写题。도와준대요.
可以啊。
可以啊。
小心。
没事，别怕，有我。
陈小希，没事，别怕，有我呢。
没事，别怕，有我。
힘 하나도 안 나는 거 아니야? 어쨌든 전샤오시는 이런 친구들이 있어서 좋겠네요.
后面这个是高二的内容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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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还瞅着干嘛呀？
瞅 아무렇게나 보다. 还瞅着干嘛呀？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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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赶紧坐下拿笔抄啊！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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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同学们把这道题目记一下啊！
同学们把这个题目记一下啊！
同学们把这道题目记一下啊，
同学们把这个题目记一下啊，很重要。
很重要。陈小希，
陈小希，
怎么又是你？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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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말이 왜 또 나야?
到我办公室来。
후덜덜. 과연 전샤오시는 끌려가서 어떻게 될까요? 오늘 배울 표현은 여기까지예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중국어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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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잠깐! 구독은 해 주실 거죠?